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민법조문 쉬운 말로 풀기 제칠십구 조입니다. 칠십구 조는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. 법인이 채무 초과에 빠지게 되면은 이사는 지체 없이 파산을 신청해라 라고 하는 규정이죠. 이 파산은 칠십칠 조가 규정하고 있는 해산 사유 중에 하나이죠. 이 파산 신청은 어디에 해야 하나요? 네, 법원에 신청을 하는 것이죠. 민법 칠십구 조는 파산 신청권자로서 채무자를 규정하고 있는 것인데요. 이 파산에 관한 특별법으로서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, 이 법률이 있는데 이 법률 이백구십사 조 그리고 이백구십오 조 등에서는 채무자뿐만 아니라 채권자도 파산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얘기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